네, 이제 모질라 허브 관련해서 다시 녹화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떤 순서로 진행할 거냐면은 이제 첫 번째로 공간을 만들기 전 이러한 공간이 있고 이 모질라 허브라는 툴의 조작키, 기타 등등 어떤 상호작용하는 것이 있는지 한번 볼 예정이고, 이제 그 다음으로는 모질라 허브 스포크를 사용해서 직접 공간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공간 제작에 앞서서 이제 <clears throat> 조작법에 대해 알아볼 텐데, 아까 클래스 V를 한번 언급을 했었었죠. 네, 클래스 V에 들어오시면은 아마 이런 페이지가 나올 겁니다. 아까 Stable Diffusion 할 때에는 AI 교육에 들어갔다면 이번에는 메타버스 교육으로 들어와서 공간 제작 에디터를 누르게 되면은 스포크로 이동을 해서 여러 가지를 만들 수 있지만 저희는 만들기 전에 맵을 한번 볼 거예요. 테스트로 제가 만들어둔 맵을 들어갑니다. 들어가는 방법은 여기 썸네일 사진을 누르시면은 바로 이동이 됩니다. 지금 이렇게 허브, 모질라, 씬 로딩 중입니다 하면서 뜨고 있는데, 자, 여기서 입장하기를 누르게 되면은 이제 공간에 들어갈 수 있는데, 이제 그 전에 앞서서 주의사항을 먼저 말씀을 해드리자면은 앞으로 저희가 이제 접속하게 될 공간은 가상 공간으로 모두가 함께 사용하는 공용 공간이에요. 예를 들면은 저희가 이제 사용하는 교실 이런 것도 다 같이 사용하는 공용 공간이어서 그것을 유의를 해줘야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것은 인터넷 서버로 작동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제 서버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과도한 상호작용은 하지 않을 것을 저희가 명심을 해야 됩니다. 이제 과도한 행동은 예를 들어서 어떤 거냐? 저희가 이제 상호작용을 해볼 텐데 그 상호작용 중에 펜으로 벽에다가 무언가를 쓰는 기능도 있고, 혹은 움직이는 사진, 그리고 3D 모델, 혹은 사진, 기타 등등 이것들을 직접 저희가 공간에 추가를 할 수 있는데, 이것을 과하게 할 경우 약간 버벅거리는 학생이 있고 아예 튕기는 학생들도 있어서 만약에 위와 같은 행동을 했을 경우 혹은 서버에 이상이 갔을 경우 이렇게 많은 행동을 한 학생이 새로 고침을 해서 재접속을 하면은 다 사라지게 되므로 그 학생이 새로 고침을 해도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까지 간단한 주의사항을 알아봤었는데, <coughs> 목 상태가 좋지 않은 점 다시 한번 유의드리고 공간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장을 하면은 닉네임을 적을 수 있고 아바타를 변경할 수 있는 게 있어요. 닉네임 같은 경우에는 영어로 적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테스트로 적어볼게요. 다른 학생들은 본인 이름 영어로 적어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아바타 변경하기를 누르면은 굉장히 많은 <clears throat> 아바타가 있어요. 여기뿐만 아니라 여기 페이지를 넘겨서도 다양한 아바타가 있으니 이 중 본인이 원하는 아바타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은 아바타들이 있어요. <clears throat> 저는 이 친구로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서 확인을 누르면은 공간에 들어갈 수 있게 되는데, 먼저 그 전에 마이크 설정이라는 게 나옵니다. 이거 같은 경우 여러 학생이 하게 될 경우 다 같이 마이크를 켜버리면은 막 디스코드 같이 원활한 음성 대화가 되는 게 아니고 너무 마이크가 마이크끼리 겹쳐 있다 보니까 하울링이 생겨서 되게 귀가 아픈 소리가 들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차단을 눌러줍니다. 이런 식으로 입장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데, 조작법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마우스 좌클릭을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제자리에서 회전이 되고, 움직이는 거는 게임을 많이 한 학생들이면 알겠지만 WASD입니다. 혹은 방향키를 사용해서 움직여도 되지만 WASD를 조금 선호하는 편인데, 그 이유는 Shift를 누르면서 WASD를 움직이면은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우스는 그러면은 우클릭은 안 쓰냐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우클릭 같은 경우는 저 먼 곳에 꾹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텔레포트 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이거 말고도 다른 조작키가 많은데 일단 또 몇 가지 보여드리자면, 참고로 점프 기능이 없습니다. 보통 이제 예를 들어 마인크래프트를 하던 학생이면은 이렇게 WASD로 Shift 누르면서 움직이다가 점프를, 즉 스페이스바를 자연스럽게 누를 수밖에 없는데, 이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은 점프 기능이 없죠. 대신에 딸깍딸깍 소리가 나는데 이게 뭐냐면은 방금 보이셨나요? 스페이스바를 꾹 누르면은 의자, 즉 앉을 수 있는 곳에 이렇게 뜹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곳에 스페이스바를 꾹 누르고 마우스 좌클릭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앉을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조작법을 알아봤고 이제 툴에서도 몇 가지 더 알아봐야겠죠? 밑에 다양한 것이 있으니까. 자, 먼저 왼쪽 맨 아래를 보시면은 초대하기라는 것이 있어요. 이 초대하기는 저희가 나중에 공간을 다 제작하고도 한번 볼 부분인데, 공간을 다 제작하고 난 후에 내가 여기 있는 이 공간에 누군가를 초대하고 싶다 하면은 눌러서 룸 링크, 여기 초록 색깔 복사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 <clears throat> 그 오른쪽으로 와서 오디오 설정, 즉 마이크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on off 할 수 있는데 저희는 지금 차단을 해놔서 아무 설정을 할 수 없는 상태이고, 가장 많이 쓰게 될 거는 이제 상호작용일 거예요. 상호작용에서 어떤 걸 할 수 있냐? 자, 첫 번째인 펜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벽을 바라보고, 이게 공중에 써지는 게 아니고 벽에 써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보면은 기본 펜은 이렇게 돼 있어요. 되게 간단하죠? 근데 색깔이 조금 마음에 안 들어요 하면은 Shift를 누르고 E 혹은 Q를 눌러서 색깔을 바꾸시면 됩니다. 저는 파란색으로 했다 칠게요. 근데 막상 또 해보니 펜이 조금 얇은 것 같다 싶으면은 Shift를 누르고 마우스 스크롤 커서를 이렇게 키우게 되면은 조금 더 많이 커집니다. 근데 여태까지 했었던 게 마음에 안 든다, 지우고 싶다 하는 경우 지우개는 없습니다. 대신에 저희는 컨트롤 Z라는 것이 있죠. 컨트롤 Z를 누르면은 내가 했던 것이 하나씩 한 획씩 사라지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 펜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고, 카메라는 무엇이냐? 웹캠일 수도 있고 혹은 보시다시피 보이시나요? 이게 앞에 화면이 작겠지만 조금 더 가까이 가서 보자면은 이런 식으로 내 앞에 카메라를 띄우게 되는 거예요. 지금 앞에 있는 이것이 제 캐릭터고요. 참고로 펜을 해제하고 싶으면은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Sound off, 막 비디오, 포토 있는데 예를 들어 전 사진을 찍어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소리와 함께 이렇게 사진이 찍히죠. 근데 이런 사물들을 이런 식으로 마우스 좌클릭으로 움직일 수 있는데, 이거를 조금 내 몸에서 멀리 떨어지게 하고 싶어요 하면은 마우스 스크롤로 이렇게 멀리 보내면 됩니다. 이렇게 사진이 참고로 작아지는 게 아니고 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막상 보면은 또 가까이 가면 또 커진다는 거. 그리고 이거는 지우고 싶어요.
하면은 오브젝트, 여기 오른쪽 위에 보시면 오브젝트라고 있어요. 오브젝트를 누르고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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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가 안 보이네요. 그럼 일단은 이 사진을 지우고 싶어요 하면은 여기 오브젝트에서 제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은 GIF, 움직이는 사진이죠. 여기서 예를 들어서 저는 귀여운 고양이를 추가하고 싶어요 하면은 누르면은 바로 추가가 되고, 마찬가지로 좀 멀리 있으면 좋겠다 하면은 이거를 꼭 누르고 마우스 스크롤로 멀리 보내면 됩니다. 근데 나는 그것도 아니다. 멀리 보내고 싶은 게 아니고 크기를 키우고 싶다 하면은 Shift를 누르고 이렇게 스크롤을 하면은 이게 커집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GIF 설정하는 것까지 알아봤고, 3D 모델은 GIF랑 똑같아요. 그냥 예를 들어서 이것을 그런데 아까 사진보다는 로딩 시간이 조금 걸리죠? 이게 지금 로딩 한다는 뜻이고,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크기를 키우고 싶다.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 그 외로는 다들 비슷하니까 넘어가고, 이모지는 무엇이냐? 이런 식으로 눈 앞에 바로 이모티콘을 띄울 수 있는 거예요. 이모티콘을 띄워지기만 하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또 잡히니까 이런 식으로 던질 수도 있다는 거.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거는 채팅입니다. 채팅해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내가 찍었던 사진들이 나오게 되는데, 그냥 대화를 하는 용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 오른쪽에 있는 것은 나가기, 그리고 그 오른쪽에 또 있는 것은 더보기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름이 잘못됐거나 아바타를 변경하고 싶다 했을 때 더보기에서 이름 및 아바타 변경해서 아바타를 변경할 수도 있고, 그리고 오른쪽 왼 위를 보면은 참가자, 지금 누가 이 방에 들어와 있는지 알 수 있는 것까지 다 확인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또 아까 응용해서 보면은 점프 기능이 없어서 바로 1층으로 내려갈 수 없어요. 그럴 경우에 마우스 우클릭을 꾹 눌러서 1층으로 이런 식으로 텔레포트를 하면은 됩니다. 이제 공간 구성이 대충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라는 것이 보일 텐데요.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계단을 써서 공간을 만들었구나. 이런 식으로 유리벽을 쳤구나. 계단을 또 만들어서 여러 층을 만들었구나. 이게 점프 기능이 없다 보니까 이제 계단들을 굉장히 많이 활용했구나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내가 어떤 맵을 만들고 싶은지도 구상을 하면은 좋습니다.
일단 여기까지가 모질라 허브 룸 조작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았고, 다음에는 스포크, 즉 맵 제작을 하는 데 관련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